이번 동작은 누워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주세요. 자, 이제 누운 상태에서 먼저 양팔을 어깨 옆에서 넓게 펼쳐서 손바닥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어깨끝이 들뜨지 않게 어깨끝을 바닥 향해 눌러내 주시고 어깨 힘을 빼면서 귀랑 어깨가 멀어질 수 있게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주셔도 좋고요. 대신에 손바닥이 떨어지지 않게 손바닥은 강하게 붙여주시고 어깨 쪽에만 힘을 풀어주셔야 돼요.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고 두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을 붙여줍니다. 자, 이제 두 다리를 편안하게 먼저 무릎을 펴서 천장 향해 쭉 끌어올려 볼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두 다리 사이를 중앙으로, 무릎과 무릎 사이를 조여 볼게요. 발등을 밀어내서 발가락을 천장 향해 쭉 뻗어 올려주세요. 그렇죠. 이제 좌우로 다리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여 볼 건데 가볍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때 손바닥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내가 갈 수 있는 범위를 먼저 정해 주세요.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 최대한 많이 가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리 쭉 펴서 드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가셔도 좋아요. 우리는 쭉 펴고 가볼게요.
쭉 펴고요?
네.
네.
<laughs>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그대로 먼저 한쪽으로 기울여 줍니다. 내쉬는 숨에 복부를 조이면서 다리를 다시 쭉 끌어올려 주세요. 다시 숨 마시면서 다리를 반대쪽으로, 바닥에 닿지는 않아요. 내쉬면서 복부를 조이면서 다리를 끌어올려 주세요. 다시 숨 마시고 반대쪽, 시선은 다리랑 반대 방향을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려주시고 마지막 반대쪽 마시고 다리 쓰러뜨리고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다시 들어 올려줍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발바닥 바닥에 붙여주세요. 호흡 한번 고르고 다시 도전해 볼게요. 손바닥 강하게 붙여주시고 손목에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 손목 꺾이지 않게 열 손가락 바닥을 꾹 눌러내고 팔꿈치 살짝 구부리고 어깨 힘 뺀 상태. 자, 이제 무릎을 펴서 들어 올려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laughs> 목이랑 어깨는 긴장을 하지 않고 우리가 힘을 줄 부분은 복부랑 허벅지 쪽이에요. 그러니까 복부, 허벅지 외에는 긴장을 풀어주셔야 돼요. 자, 가볼게요. <laughs> 이쪽부터 할게요.
네.
숨 마시면서 다리 쭉, 그렇죠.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끌어올려 줄게요. 다시 숨 마시면서 호흡이랑 같이 가셔야 돼요. 내쉬면서 복부 힘으로, 그렇죠. 다시 숨 마시고 갔다가 내쉬면서 바로 올라올게요. 복부 힘주고 숨 마시고 시선도 반대. 내쉬면서 복부 힘주고 올라와 줍니다. 잘하셨어요. <laughs> 무릎 구부리셔서 바닥에 붙이고 잠깐 호흡을 고를게요. 목이랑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 네. 편안하게 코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이제 두 다리를 천장 향해 다시 끌어올릴 거예요. 올린 상태에서 두 손 깍지 껴서 머리 뒤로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상체를 살짝 세워줄게요.
이렇게요?
네, <laughs> 맞아요.
업그레이드 됐네요.
<laughs> 네, 응용 버전이에요.
네.
등을 들어 올려볼게요. 더. 그렇죠. 자, 이제. <laughs>
벌써 힘들어요.
자, 숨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 쏙 끌어당겨주세요. 내 손으로 만졌을 때 배가 살짝 단단해지셔야 돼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렇죠. 이제 발등 밀어서 쭉, 그렇죠. 숨 마시면서 다리를 천천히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렸다가 내쉬는 숨에 쑥, 그렇죠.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두 다리 사이 조이면서 올릴게요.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복부를 조여주세요. 그렇죠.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laughs> 두 발 바닥에 붙여주시고.
저 잘하죠, 이거.
네, 잘하셨어요.
네.
머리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호흡 한번 고르세요. 자, 같이 가볼게요. 네. 등을 바닥에 대고 누운 상태에서 양팔 옆으로 넓게 벌려서 손바닥 붙여주시고요. 두 다리를 쭉 하늘 향해 뻗어서 발등을 밀어내고 발가락을 더 천장 쪽으로 쭉 뻗어냅니다. 이제 다시 반복해 볼게요. 마시는 숨에 한쪽으로 다리를 기울였다가 내쉬면서 다시 복부 힘으로 들어 올려주시고 다시 마시면서 반대쪽 시선도 같이 갈게요. 내쉬면서 복부 조여주시고 마시는 숨에 다시 반대쪽 내쉬면서 복부 조이면서 천천히 올라와 주세요. 숨 마시고 쓰러뜨리고 내쉬면서 복부 조이고 올라옵니다. 다시 숨 마시고 내쉬고 복부 조이고 숨 마시고 다리 쭉 보냈다가 내쉬면서 다시 끌어올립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발바닥에 붙여주세요.
자, 이번엔 깍지 껴서 두 손 머리 뒤통수 받쳐주시고 팔꿈치로 머리를 살짝 감쌀게요. 감싼 상태에서 고개랑 등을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두 다리를 위로 쭉 뻗어 올립니다. 발등 밀어서 마찬가지로 이제 가볼게요. 마시는 숨에 그대로 하체만 바닥 향해 쭉 보냈다가 내쉬면서 복부를 조이면서 올라올게요. 다시 숨 마시고 내렸다가 발등 밀어내고 내쉬면서 복부 조이고 숨 마시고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복부 조이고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면서 <laughs> 올라오세요. 마지막 숨 마시고 쭉 보냈다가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자, 무릎 구부려서 바닥에, 상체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